이유리, 오늘 저 어디야? 유치원에서 오늘 뭐 하는데? 어? 뭐 하는데 유치원에서? 뭐야, 엽전 잃어버렸어. 시무룩해? 어? 엽전 잊어먹어가지고 아주 그냥 우울하구만 우울해.
지금 잃어버린 거지 뭐. 너 사고 싶어도 못 사.
응. 엄마도 몹시 힘들다. 쉬기 힘들다. 응? 엄마 얼굴 표정이 안 좋아. 아, 맞네 사람들. 엄마 표정이 안 좋네.
어떤 책을 사야 될까요? 어, 퍼즐? 이거 살까? 어떤 책 사는 게 나을까요? 추천해 주세요. 어떤 책 사야 재밌을까요? 이거 하나 살까요?
오? 음, 형아는 모르겠어요. <laughs>
미안해. 유리도 많이 팔아.
음, 유리도 많이 팔아? 대답을 해야지.
여기 구경 가보자.
자, 오, 신발. 오, 다 팔리고 있어, 다 팔리고 있어. 자, 김지우 출발. 역전할게, 역전할게.
뭐 살까?
이거 이거 엄마가 더 신났네.
다리, 저 다리, 저거 고를 줄 알았지, 나.
음.
이거 살까요? 네, 가세요, 이제. 자리, 저 자리로 돌아가세요. 이거 얼마예요? 엽전 두 개요.
음, 많이 파세요.
너 갖고 싶은 책이 있어? 네 머리 쥐뜯지 말고 거기 없다고.
<laughs> 음, 오늘 개탄 물건이 많구만. 음, 아우, 좋았어.
어!